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지 않나요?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처음과 다르게 속도가 느려진 걸 느끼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제 스마트폰도 어느 순간부터 속도가 느려진 걸 느꼈습니다. 스마트폰 어플 중에 어떤 걸 가장 많이 사용하시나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당연히 카카오톡이며 누구나 편하게 사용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물어봐도 이런 기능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 또한 카카오톡을 사용하지만 이런 기능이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카카오톡 채팅 기능을 사용하다 보면 동영상과 사진 그리고 링크와 채팅까지 편하게 사용하다 보니 시간이 흐르면서 휴대폰에 축적되는 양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저장 공간을 야금야금 차지하게 되면서 저장 공간이 부족하게 되거나 스마트폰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주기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스마트폰 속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우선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우측 하단에 점 세 개를 선택합니다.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시면 많은 메뉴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곳에서 맨 아래에 있는 앱 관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저장 공간을 선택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 캐시 데이터 삭제라는 항목을 선택해주시면 이런 안내창이 나타납니다. 캐시에 임시 저장된 기타 데이터를 삭제하고 정리합니다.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 동영상, 음성 메시지 파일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라는 안내창이 나타나는데 이해하셨다면 여기서 모두 삭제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캐시 데이터 삭제를 완료하면 이렇게 용량이 영으로 바뀌게 됩니다. 정말 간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는 내용은 아시는 분도 많으실 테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톡방이나 일대일 채팅방에서 주고받았던 파일이나 이미지, 동영상으로 인해 쌓여있는 사진 파일과 내가 받은 모두 파일을 삭제하고 싶다면 우측 하단 톱니바퀴를 누른 후에 아래로 내려보시면 사진 파일 삭제, 동영상 파일 삭제, 음성 파일 삭제, 전체 파일 삭제가 있는데 원하시는 파일을 삭제를 하시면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모든 파일이 삭제됩니다. 여기서 몇몇 분들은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캐시 데이터 삭제를 누르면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 동영상, 음성 메시지 파일이 다 삭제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앞에 보여드렸던 화면과 같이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 동영상, 음성 메시지 파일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고 모두 삭제를 누른 후 채팅방에 들어가서 확인해봐도 주고받은 모든 파일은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일 분도 안 되는 시간을 투자하여 내 스마트폰 속도를 처음과 같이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